안녕하세요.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세 번째 영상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달에 이제 월봉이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뭐 칠월 한 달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일단 뭐 코스닥, 코스닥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이 뭐 결론은 이번 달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죠. 예. 오 선, 십 선, 음, 육십 선까지, 예, 한 반에 이제 찍어 누르는, 예, 이제 음봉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그나마 다행인 거는 뭐 위안을 좀 찾자면, 예, 위안을 좀 찾자면, 예, 찾자면 이때 양봉, 이때죠. 예, 이때 양봉이 무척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저번 달 음봉을, 전달의 음봉을 다 잡아먹는 아주 좋은 거죠. 예, 근데 이 양봉의 캔들의 반을 지키면서 이제 상승이 나왔었고, 그나마 얘도 이 양봉도 좋은 양봉이었죠. 예, 전일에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었는데 얘도 요 반을 지켜주고, 예, 여기서부터 원래 이번 달에 상승이 나와줘야 가장 이쁜 모양이 될 수 있는 건데, 그나마 뭐 저점은 깨지 않았다. 그거 하나예요. 그거 하나. 예. 요거 하나 말고는, 그러니까 결론은 여기서부터, 예, 여기서부터 상승한 거에 거의 절반까지 내려왔고, 또 상승분의 또 절반을 또 내려왔다. 예. 그러면 이번에도, 예, 음, 올라간 것만큼 상승을 시도해야 되지 않겠나. 원래는 이제 이만큼 올라온 것만큼 이만큼 상승을 하는 게 맞겠죠. 예. 맞지만 시장 여건상, 예, 그렇게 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지금 그래도, 예, 음, 여기 저가가 이제 칠백팔십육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칠백구십사, 그러니까 칠월 이십오일 날 저점이죠. 예, 거기까지만 밀렸다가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참 처참하죠. 예, 코스닥이 워낙 많이 안 좋아가지고 일단 월봉은 일단 뭐 하나, 둘, 예, 도찌는 없다라고 보고 요거까지 해서 세 개로 뭔가 흑삼병으로 마무리가 되고, 다음 달에 한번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뭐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예, 월봉으로는 뭐 특별히 볼 게 없을 것 같고, 일단 그나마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아, 저희가 이렇게 바닥 추세선이랑 위에서 거는 거가 있었는데 이렇게 두 개 거놨었죠. 예. 요때 이탈을 했다가 이십오일, 이십육일 여기 이탈을 했다가 이제 여기를 올라타는 양봉이 나왔었는데 오늘도 장중에, 예, 거의 여기까지 밀렸었죠. 예, 여기를 한번 이탈할 뻔했어요. 예, 근데 다행히 분봉으로 좀 보게 되면, 예, 이탈했다가, 예, 그쵸? 결론은 여기서부터 보면 뭐 에이비씨가 되겠죠. 예, 에이비씨로 나와서, 예, 쌍바닥을 만들고, 예, 올라가려는 모양을 좀 갖췄다. 예, 좀 요게 좀 바닥 시그널로 잡혀서 좀 올라가는 모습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워낙 많이 밀렸으니까 일단 여기 갭을 돌파하려고 어제 그제 월요일날 시도를 했다가 밀렸다가 다시, 예, 여기를 넘어서면, 예, 그때부터는 조금 상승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뭐 주봉으로 봐도, 예, 요 라인을, 예, 요 라인을 좀 지지하고, 여기죠. 여기, 여기 바닥을 지지를 하고 캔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 저희는 일단 뭐 에이비씨 조정을, 예, 팔백십 포인트, 예, 어제도 말씀드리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조정이 팔백십 포인트까지는 인정을 하는데 여기 더 밀리는 거는 좀 과매도 구간이 아니겠냐. 예, 저는 일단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팔백십을 빨리 회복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월요일 날의 고점, 월요일 날 고점이 팔백팔 포인트예요. 그래서 팔백팔 포인트를 내일 바로 돌파해야 됩니다. 예. 시간 끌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내일 돌파해 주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해서 요 라인을 팔백팔 포인트, 예, 요 라인을 돌파를 해 주어서 십 선까지는 올라타줘야 그래도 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코스닥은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자, 에코프로비엠도 뭐 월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월봉으로 보게 되면 저희가 이제 이차 전지 종목들이 이번 달에 코스피 포함해서 코스피도 양봉으로 전환되기를 바랬고 이차 전지 종목들도 양봉으로 좀 전환되기를 바랬는데 결론은 뭐 오늘 뭐 에코프로비엠이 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음봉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상황인데 뭐 저는 일단 여기까지가 일단 에이비씨가 다 떨어졌다고 보고, 예, 다 떨어졌다고 보고 지금 상승 후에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 모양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근데 쌍바닥이라는 거는, 예, 꼭, 예, 여기를 이탈을, 예, 요 라인을 이탈을 안 하면 좋겠지만 이탈을 할 수도 있다. 예, 이탈을 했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니까 여기 전 저점이 깨졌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으시고, 대형주나, 예, 코스피나 큰 대형주 같은 경우는 일단 돌파한 자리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는 여기죠. 십육만 구천오백 원, 저점이 십칠만 육백 원. 일단 여기는 안 깨졌습니다. 예. 요 라인은 아직 깨지지 않았다. 예. 깨졌나요? 예. 저가가 십칠만 육백 원 맞죠? 십칠만 육백 원이고 여기 고가가 십육만 구천오백 원. 예, 일단 여기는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십육만 구천오백 원을, 예, 찍을 수는 있는데 여기서는 십칠만 원대에서 반등이 나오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어쨌건 뭐 이번 달에 십육, 십칠만 육백 원까지도 찍었기 때문에, 그쵸? 반등이 나와도 아무 이상이 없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과연 여기서 이제 에이비씨가, 아니, 에이비씨가 떨어지고 쌍바닥을 찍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올 것인가, 아니면 최악의 시나리오는 아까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내일부터는 팔월이라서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이제 다 봤거든요. 그래서 얘도 최악의 시나리오는 여기죠. 예. 여기에 고가, 여기에 고가가 십오만 육천육백 원이다. 그러니까 네, 최악의 시나리오는 여기죠. 이십이 년도 유월의, 유월의 고점 십오만 육천육백 원. 예, 여기까지도 최악의 경우는 열어놓자. 예. 결론은 여기랑, 예, 여기랑, 예, 십육만 구천오백 원. 예, 여기 두 군데를 열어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저는 그래요. 거래량 없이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밀리고 있는데 지금 어쨌건 뭐 이렇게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의 다 끝나가지 않았나. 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지는데, 뭐 업황이 워낙 안 좋으니까, 예, 업황이 워낙 안 좋으니까 일단 좀 지켜보자고요. 예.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 십칠만 육백 원 있죠. 예. 아까랑 이제 제가 얘기했듯이 요 라인이 깨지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예. 왜냐면 이날하고 이날하고 두 번 이제 바닥을 다진 것 같은 모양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이 깨지지 않고 일단 여기를 넘어야겠죠. 예, 일단 여기를 넘어서야, 예. 물론 다음엔 여기죠. 여기 넘으면 더 좋죠. 예. 일단 단기적으로는, 예, 요 두 선을 놓고 보면, 예, 일단 구름대를 켜보면 결론은 여기를 넘느냐, 예. 좀 기다가 기다가 여기서 구름대로 넘어가느냐, 아니면은 아예 그냥 구름대를 넘어와서 여기까지 가느냐. 개인적으로 십칠만 육백 원이 깨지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던 십육만 구천오백 원, 십오만 육천육백 원까지도 마음을 좀 열어놔야 된다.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여기가 안 깨지는 게 좋겠죠. 예. 예, 여기. 예, 여기죠. 예. 칠월 이십오일에 저점, 예, 요 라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깨지지 않고 차라리 내일부터, 어, 내일 한 번 더 음봉이 나와서 음봉이 혹시나 많이 나온다라고 치면 음봉이 나오더라도 여기서는 치고 갈 수 있는, 바로 좀 강하게, 그때부터는 좀 강하게 나와야겠죠. 예. 아쉬워요. 항상 적삼병을 양봉을 두 개 만들고 음봉, 두 개 만들고 음봉, 여기서도 양봉 두 개 만들고 음봉, 적삼병을 만들, 만들어내지 못하니까 저는 요때가 가장 아깝습니다. 요때 이렇게만 딱 서줬으면 아, 최고 베스트 그림이 될 수 있었는데, 이랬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예. 컵 with handle 패턴이 딱 완성이 되는 건데 무너지면서, 예, 무너지면서 계속 안 좋은 모양이 흘러내리는 모양이 나온 거죠. 결론은 어제도 거기 부딪힌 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하루도 음봉 나오더라도 십칠만 육백 원, 예, 내일 바로 쏴주면 좋지만 혹시나 밀리더라도 십칠만 육백 원은 깨지지 않고 가는 게, 예, 좀 이뻐 보이지 않나, 차트적으로 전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단 뭐 에코프로 비엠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죠? 예, 에코프로 비엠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에코프로 볼게요. 자, 에코프로도 월봉상, 예, 유일하게 양봉 만들어낸 게 이제 에코프로만 지금 양봉을 만들어냈는데, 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좀 바닥을, 예, 흑삼병 후에, 예, 도찌 모양이 나왔는데, 저번 달에 모양하고 똑같죠? 예, 똑같은데 이제 색깔만 좀 바뀐 모양인데, 지금 어쨌건 흑삼병 세 개 후 양봉 캔들이 일단 월봉상 하나 나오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얘도, 음, 얘도 요 양봉을 하나로 봤을 때, 예, 여기 한 중간 정도가 여기인 것 같아요. 예, 얼추 요 라인이거든요. 예, 요, 이, 이거 양봉 하나, 둘, 셋, 네 개를 하나로 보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하나로 이렇게 본다라 그러면, 예, 하나의, 이거 하나의 중간 라인을 지금 그래도 잘 지지하고, 어, 모양을 좀 양봉을 만들어냈다. 뭐 오선을 회복하고 뭐 십 선을 회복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캔들적으로 빨간색이 있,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모양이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예, 그래서 음, 다음 달을 한번, 예, 에코프로는 기대를 해봐야겠죠. 일단 얘도, 예, 일단 일 차적인 목표는, 음, 일단 세트적으로는 끝났어요. 한 세트. 예, 세트적으로는, 예, 이렇게 음봉 세 개 하나, 이렇게 하나, 예, 여기 둘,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마무리가 돼서, 물론 이렇게 나오고도, 이렇게 나오고도 포스코 퓨처엠처럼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예, 포스코 퓨처엠의 그 저번 달, 예, 유월 달 모양하고 똑같죠. 예. 근데 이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 더 밀렸다. 예. 그래서, 어, 에코프로도 뭐 꼭 양봉이 나오면 좋겠지만 음봉이 안 나오는, 안 나올 수도, 아니, 나올 수도 있죠. 예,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요 저점을 깨지 않는 게 좋겠죠. 예, 요게 저점을 깨지 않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얘도, 자, 여기가 저점이죠. 오월 말일 팔만 팔천사백 원. 예. 요 라인이 지금 저점이거든요. 예. 요 라인을 깨지 않고 가는 게 좋겠죠. 예. 이렇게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요렇게 쌍바닥을 찍었다고 보고 삼각형 조정으로 보고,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했다가 뭐 이렇게 가는 모습, 여기 팔만 팔천사백 원을 오월 말일의 저점, 예. 여기를 좀 깨지 않고 갔으면 좋겠고, 그 전에 저점이 여기거든요. 예. 예, 요 라인이거든요. 예, 요 라인을 빨리 회복을 해야 됩니다. 예. 요 라인이 얼마냐면 구만 육천 원이거든요. 예, 얼마 안 되는데, 예, 요 라인을 빨리 깨야 되고, 예, 여기를 지켜줘야 되고, 일단 넘어야 될 자리는, 예, 여기죠. 예, 여기를 빨리 넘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켜야 되는 라인, 예, 빨리 넘어야 될 라인, 예. 거기에 중간에 조금 더 밑에 있는 거죠. 예. 중간에 조금 밑에 있다. 그러니까 빨리 위로 쳐야지 밑으로 치게 되면 또 피곤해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에코프로도 팔월 달이 정말 중요한 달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적삼병으로 싸졌으면 너무 이쁜 모양이 될 수 있었는데 오늘 뭐 다 무너지면서 거래량이 실리진 않았지만 적삼병으로 결론은 얘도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예, 부딪힌 거죠. 결론은 부딪히고 내려왔지만, 어, 내일이라도 아니면 모레라도, 예, 빨리 요 라인을 여기를 빨리 넘어서는 이렇게 캔들이 나와줘야겠죠. 예. 에코프로도 이번 달 보면 참 요날이 가장 아쉬웠죠. 칠월 구일. 예, 에코프로한테는 칠월 구일이 정말 아쉬운 날이었죠. 양봉을 두 개 세우고 거래량까지 실렸는데 그 다음날 적삼병으로, 예, 여기를, 예, 여기를 좀 넘어버렸으면 분위기가 확 바뀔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였는데 그때 중요한 자리 때 넘어주질 못하니까 또 다시 신몽으로 바닥을 또 내려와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죠. 예. 좀 아쉽습니다. 예. 아쉽고 안타깝고 하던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좀 아쉬워요. 예. 그래도 저희는 흔들리지 않고, 예, 저희는 바닥으로 보는 거죠. 예. 최악의 시나리오도 그려봤지만, 최악의 시나리오도 그려봤지만, 어, 지금 현 주가 대비해서, 어, 많아야 십 퍼센트고, 예, 올라갈 자리는, 올라갈 자리는 여기잖아요. 예. 올라갈 자리는 여긴데 우리가 조금 더 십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이상 더 밀린들, 예, 우리가 먹을 자리는 이만큼이고, 예, 먹을 자리는 이만큼이고, 어, 내려올 자리는 요만큼이라 그러면 당연히 투자를 해볼 수 있는 관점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죠. 전고점까지 간다라는 전제하에 밀려야 여기 요 라인이고 요 라인이죠. 전 고점까지 간다라는 전제하에 이렇게 긋고 내려야 될 자, 많이 내려와야 여긴데 지금 현재 주가가 여기 와 있습니다. 여기 와 있으면 올라갈 자리는 이만큼이고, 예, 내려올 자리는, 내려갈 자리는 요만큼이에요. 예를 들어서 요만큼이에요. 그러면, 예, 투자를 해볼 수 있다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 자, 이차 전지 종목들 이번 달, 예, 쉼없이 음봉으로 마무리됐지만 팔월 달, 예, 구월 달 더 멋진 모습을 기대해 보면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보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